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 10년간 소방승진 기출문제 풀어보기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제9강 2014년도 기출문제입니다. 호흡기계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흡기계에 대한 설명인데요. 옳은 것을 물었습니다. 자, 먼저 그림을 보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기가 입과 코를 통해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코, 입, 인두를 통해서 인두, 후두부, 후두부를 통해서 후두 덮개로 오게 되어 있습니다. 후두 덮개로 오게 되면 밑에는 이제 후두가 있겠지만 여기에서 두 가지로 갈라지게 됩니다. 한 개는 식도를 통해서 위로 가서 음식물이 갈 것이고, 한 개는 기관을 통해서 기관지를 통해서 그 다음 세 기관지 허파로 들어오게 되겠습니다. 이런 순서로 오겠죠. 그 다음 여기 후두 덮개 밑에는 반지 연골이라는 것을 울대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기관지를 통해서 허파로 들어가서 오른쪽에는 세 개의 엽이 있고요. 왼쪽에는 두 개의 엽이 있습니다. 오른쪽이니까 세 개의 엽, 왼쪽이니까 두 개, 왼쪽, 오른쪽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는 수많은 허파꽈리가 붙어서 피를 걸러주는 역할을 하겠죠. 그 다음 여기에 가로막이 있습니다. 이렇게 가로막이 있는데요. 자, 이 가로막은 가슴 부분하고 그 다음에 배 사이에 이렇게 있어서 막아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공기를 들이마셨을 때 들숨이라고 합니다. 들숨은 안에 공기가 들어가니까 공간이 필요하잖아요. 그럼 갈비뼈가 위로 쭉 올라오고 가로막이 쭉 내려가서 공간을 확보해 주는 것입니다. 자, 그럼 반대로 그럼 날숨일 때는 뭐냐? 이렇게 날숨일 때 쭉 날숨, 요것을 이완이라고 하고요. 들숨을 수축이라고 합니다. 자, 이완이 되게 되면 공간이 필요가 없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반대로 가로막은 쭉 올라가게 될 것이고 갈비뼈는 내려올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이렇게 기본적으로 내용을 알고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 코, 인두, 입, 코, 그 다음에 코, 인두, 입, 인두, 그 다음에 인두, 후두부 순서가 맞습니다. 후두 덮개를 통해서요, 뭐 식도로 가게 되고 또 기관으로 빠져서 기관지, 세기관지, 여기는 이제 허파, 허파에서 여기는 오른쪽 세 개 엽이 있고요, 왼쪽 두 개 엽이 있습니다. 허파꽈리가 수천 개가 붙어 있겠죠. 자, 이거는 맞는 얘기입니다. 순서가.
그 다음 세 기관지는 가스 교환이 이루어지는 허파꽈리라고 불리는 수천 개의 작은 공기주머니와 연결되어 있다. 맞습니다. 예. 폐에는, 허파에는 이렇게 많은 공기주머니가 붙어서 피를 걸러주는, 청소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른쪽 허파는 2개 틀렸습니다. 오른쪽 3개고요. 왼쪽은 2개입니다. 그래서 틀렸다. 그럼 날숨, 공기를 밖으로 내뱉는 날숨은 가로막과 늑간근이 수축할 때 일어난다. 자, 날숨은 이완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그리고 갈비뼈는 올라가고 가로막은 내려간다는 것은 이건 들숨에 대한 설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허파로 공기유입을 증가시키는 것, 들숨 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틀렸고요. 그 다음 들숨은 이러한 근육이 이완될 때 일어나고요. 이완은 뭡니까? 날숨이라고 얘기했습니다. 틀렸습니다. 자, 흉강 크기는 작아지고 갈비뼈는 아래로 내려오고요. 내려오고 그 다음에 수축되고요. 가로막은 올라간다. 이것은 틀렸습니다. 전형적인 이것은 뭡니까? 날숨에 대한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만 나올 수도 있지만 이런 내용들을 다 변형시켜서 말장난으로 눈속임으로 이렇게 시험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자세한 내용은 뒷장에 호흡기에 대한 설명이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